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오늘 앤트박 관심 종목 중에서 네 종목이나 상한가를 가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셨는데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좋은 차트에서 좋은 타점으로 진입하셔가지고 거기서 기다림을 통해서 움직임을 보고 거기 맞춰 대응을 하시면서 그렇게 하면 수익을 챙기는 그런 패턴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이제 확률적으로 접근을 해서 한 칠십 퍼센트나 팔십 퍼센트의 수익이 나는 그런 관점으로 접근을 하셔가지고 수익 내는 패턴을 본인만의 기준을 그렇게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앤트박 관심 종목, 어, 상한가 간 종목들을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먼저 에스피시스템즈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이 연상을 갔는데요. 제가 이제 에스피시스템즈는 이 자리에서 이제 설명을 처음에 드려, 드리고, 어, 작년 시월 달에 설명을 드리고 여기서 쭉 올라가는 흐름이 한번 좀 나왔다가 앞쪽 저항을 맞고 이렇게 조정을 받았다가 다시 한번 여기서 올라간 흐름 나올 때, 어, 십, 십이월 십일이죠. 아, 십이월 십삼일 금요일장 지나서 월요일장 이렇게 기준봉 뜨고 나서 요때 설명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봉 기준으로 접근해 보시면 된다. 이십일선 손절 잡던지. 그래서 눌러주는 타점에서 이렇게 정확하게 타점이 나왔고 어제에 이어서 오늘 연속 이 연상을 가는 좋은 시세를 보여주고 있네요. 그래서 에스피시스템즈 같은 경우는 앞쪽에 이제 이런 가격대만 뚫어버리면 이제 신고가로 다시 한번 갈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런 것들은 이제 뭐 다른 종목들을 비해서 앞쪽에 매물대가 없고, 어, 물린 사람들이 없죠. 그 개, 개미들, 물린 개미가 여기 이제 좀 일부만 있고 그 위로 넘어간 가격대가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다 뭐 쉽게 뚫을 수 있는 그런 매물대라 보시면 되겠고요. 충분히 올릴 수 있고 만 사천사백 원 넘어서 신고가로 가는 패턴들 이렇게 새롭게, 어, 상장을 해서 큰 시세를 내지 않았던 종목 중에서 신고가로 가는 패턴들 이렇게 계속적으로 설명을 드렸던 그런 종목 패턴인데, 이런 것들은 이제 앤트박 관심 종목 중에서 이렇게 많이 흘러가는 그런 패턴이 나왔던 어, 패턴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지지받고 움직이다가 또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에스피시스템즈도 좋게 올라가는 그런 패턴에 있기 때문에 기준에 맞게 잘 대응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진입하신 분들의 영역이고, 여기에서 다시 시-, 어, 타점을 잡으실 거면은 요런, 요런 자리 구천사백 원 정도 요런 눌러주는 타점이나 아니면 뭐 이십일선 올라오는 흐름들 기다리셔가지고 거기서 이제 진입을 하셔야 되고, 어, 또 간다 해서 따라 들어가신 매매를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코이즈 같이 이렇게 막 연상을 막 이렇게 오 연상을 육 연상인가요? 육 연상을 이렇게 가더라도 이제 이런 타점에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앤트박이 항상 말씀드린 타점은 이런 타점에서 설명을 드렸고, 여기서 이미 어느 정도 수익이 오백 퍼센트 넘게 났었던 그런 종목인데요. 여기서 이제 수익이 났고 떨어지고 나서 이제 다시 가는 흐름에서는 요 근처 타점에서 진입을 하셔야 되지, 이제 이러다가 갑자기 이제 봉이 길어지면서 거래량이 많이 들어오면은 조금 위험해질 수 있는 패턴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내일 이제 만약 갭상승해서 많은 정도에서 많은 물량이 조금 소화가 되든지 아니면 털어내는 세력들이 털어낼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좀 위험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왜 그런가 하면은 봉이 이렇게 길어지는 것들은 좀 위험한 상황이거든요. 이렇게 위아래가 이제 길어지는 흐름이 나온다 하면 양봉 자체가 조금 위험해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고점에서 진입하시는 거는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앤트박이 말씀드린 주요 타점들, 여기서 출발했었을 때 이런 타점에서 진입자리 잡아보셔가지고 대응 전략을 짜셔야 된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타점은 여기였었고 이미 오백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었고, 눌러주는 타점에서 다시 한번 나, 어, 자리를 잡으시려면은 이런 가격대에서 흐름이 보여주는 것들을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 하셔야 되고요. 고점에 올라가는 흐름 속에서는 절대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다시 이런 타점에 있는 것들 한번 둘러보시면서 대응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 만원대에서 좀 많은 물량이 아마 처리가 될 것 같은데 조금 위험한 자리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거는. 다음 종목입니다. 바른손 이엔에이인데요. 바른손 이엔에이도 결국에는 이제 상한가 가는 그런 패턴이 나왔는데요. 여기서 이제 앤트박이 처음에 말씀드린 날이 시월 일일 날 말씀드렸고, 여기서 말씀드리고 뭐 계속적으로 짧게 짧게 수익 줬다가 한번 떨어뜨렸습니다. 떨어뜨렸지만 뭐 천이백오십 원 손절가 이탈 없이 지지를 받고 이십일선 올려주려고 하는 흐름 보여주고는 오늘 그대로 상한가 가버리는 그런 패턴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천팔백 원 안착을 했기 때문에 이것도 이천 원대 뭐 요 이천 요 가격대 이천삼백 원 요런 가격대에 충분히 한번쯤 도달해 볼 수 있는 상황으로 보여지고요. 뭐 이거랑 같이 바른손이 좀 더, 더 센 흐름인데 오늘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이제 거기 맞춰서 이제 이어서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요. 여기서 뭐 따라 들어간 매매보다는 지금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주요 타점들 보시면서 여기서 대응하셔가지고 올라가는 흐름 속에서 노리셔야 된다. 항상 고점에서 따라 들어가시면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물리면 다시 한번 본전이 오, 오는 상황이죠. 근데 바른손 이엔에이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타점 말씀드렸던 이 타점에서 진입을 하셨으면 요 천오백 원 부근대에서 지금 다 수익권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주요 타점이 보여지는 이런 흐름 속에서 진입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흐름 나오는 것들 수익 내는 타점으로 그렇게 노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오늘 지에스이가 또 마지막으로 상한가를 한 번 더 가면서, 어, 또 이거 좋은 수익을 냈었는데요. 지에스이도 작년 구월 달에 처음에 말씀드리고 여기서 말씀드리고 올라가서 많은 수익을 냈던 종목이고, 다시 한번 눌러주면서 움직임 나왔지만 이십일선 이렇게 올려주는 패턴들 요즘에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거래량 들어오면서 이십일선 다시 한번 올려주는 이런 패턴 나오는 것들 위주로 이 기준봉을, 어, 기준으로 잡아, 이 봉을 기준으로 잡으셔가지고 여기서 이제 진입자리 잡아보시면 된다, 이렇게 설명드렸었는데 바로 이렇게 이어지는 흐름이 계속적으로 나오면서 오늘 상한가까지 가는 이런 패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이제 갭 상승을 해서 이제 월요일 내일장에 이제 움직임이 한번 보여준다 하면 뭐 사천 원대 넘어서 시작을 하면 쭉 한번 또 양봉 뽑아주면서 칠천 원대 넘어가는 그런 흐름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은 이제 뭐 흘러가는 흐름 속에서 놔두시면서 거기 맞춰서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타점은 여기였다. 그래서 좋은 타점 이런 자리에서 기준 잡으셔가지고 자기가 테마나 뭐 전망들 보시면서 그렇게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타점은 이런 자리였고 지지 보여주는 두 번째 타점은 여기서 기준봉 뜨는 이십일선 기준봉 뜨는 이런 패턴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좋은 타점에 들어가셔야지 이런 것들 다 기다리면서 버틸 수도 있고 수익도 기준에 맞게 챙기실 수 있다. 그러니까 너무 급등하는 종목들 고점에서 따라 들어가신 매매를 하시면은 이런 식의 기준이 조금 흔들리거나 막 손절도 크게 나올 수 있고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돈이 물리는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주요 타점을 보시면서 거기 맞춰서 천천히 대응하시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인 수익을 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이로닉인데 오늘 하이로닉이 상한가를 갈 것처럼 하다가 거의 뭐 이십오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까지 갔다 왔네요. 그래서 오늘 좋은 수익 냈었는데 팔천칠백 원까지 갔다 오는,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간다. 그래서 차트가 워낙 좋고 여기 흐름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이 자리 뚫어주기만 하면 칠천오백 원 정도 바로 가는 움직임 나온다 했는데, 어제 한번 페이크를 주면서 이렇게 페이크를 주면서 윗꼬리 크게 달고 나서 다시 한번 이렇게 오늘 긴 양봉을 뽑아주면서 구천삼백 원까지 갔다 오면서, 어, 움직임을 보여줬네요. 그래서 내일 움직임에서 한 만원대 넘어서 이렇게 한번 좀 나올 수도 있고, 뭐 여기서 이제 지지받으면서 움직이다가 만원대 뚫어서 위쪽 가격대 이런, 이런 가격대로 넘어갈 수 있다. 그래서 충분히 만원대까지 보여지고 그 이상도 갈 수 있기 때문에 만원 정도에서 뭐 일정 부분 절반 정도 물량 더시고, 지금 오천원대 타점에서 말씀드렸던 분들은 다 백 퍼센트 수익권에 있기 때문에 만원대 가면은 거기서 절반 정도 더시고 나머지 물량들은 홀딩을 해서 어디까지 갈지 한번 지켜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는 차트 흐름이니까요. 적당히 수익 챙기시고 백 퍼센트에서 나머지 물량들은 홀딩 하시면서 지켜보시면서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이로닉이 여기서 갈 것처럼 하다가 눌러주고 갈 것처럼 하다가 눌러주고 결국에는 이십일선 지지받고 이렇게 다시 가는 패턴이 나왔는데요. 매우 좋은 차트 흐름이고 전체적인 차트 흐름들, 요런 차트 흐름 만들어주는 것들 항상 제가 잘 지켜보라고 설명드리고 있죠. 거래량 들어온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 그러니까 요런 차트 흐름들 보여주는, 어, 종목들 공부하시면서 앤트박이 말씀드리는 종목들 한번 같이 둘러보시면서 그렇게 대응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인데 잉글우드랩입니다. 잉글우드랩이 오늘 뭐 다시 한번 여기서 올리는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설명드렸고 올라가는 흐름이 쭉 나왔습니다. 그래서 좋은 움직임 보여주다가, 어, 다시 한번 눌러줬다가 오늘 또 거래량 뜨면서 이렇게 기준봉을 떼워, 띄웠어요. 그래서 이제 쌍바닥 찍고 거래량 뜨면서 이제 이 기준봉이 떴기 때문에 뭐 대응은, 어, 칠천 원 정도 손절가 잡고 요 봉 기준으로 대응을 해보실 분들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천천히 올라가는 패턴으로 이렇게 만들어주고 눌러주고 다시 한번 기준봉 뜨면서 만들어줬기 때문에 여기서 칠천 원 정도 이탈 없으면 이 봉 기준으로 해서 한번 일 차, 어, 이 차 손절가 잡고 대응해 보셔도 충분히 괜찮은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차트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제 뭐 앞쪽 여기 만 천 원대에서 한번 이쪽 저항대에서 한번 터치를 하고 내려온 상황인데요. 전체적인 큰 흐름에서는 한번 좀 이 위에까지 노리러 갈 수 있는 흐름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흐름 괜찮게 흘러갈 수 있는, 어, 초기에, 어, 움직임일 수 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되면 눌러주는 흐름이 한번 한 이, 삼 일 나왔다가 찍고 이십일선 지지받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고요. 혹시라도 뭐 칠천 원대 이탈을 하면 이건 손절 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잘 지켜가시면서 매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인데, 다음 종목 인베니아입니다. 인베니아는 지금 앤트박이 팔월 달에 말씀드렸는데요. 여기서 이제 바로 갈 것처럼 하다가 뭐 지수가 안 좋아지면서 엄청나게 빠졌는데요. 빠졌지만 이렇게 움직임 자꾸 들어오면서 이렇게 만들어주는 것들은 결국에 세력들이 들어와 있고, 여기서 이제 지금 뭐 여기서 한번 뭐 물량을 털었는지 뭐 빠-, 빼는지 그런 움직, 움직임 나오고 나서 쭉 빼고 다시 한번 이렇게 이십일선 올려주면서 지지받으면서 올라가는 흐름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좋은 양봉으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여기서 이제 이렇게 올라갈 수 있고, 짧게 보시면은 뭐 이쪽 앞쪽 저항대 삼천 원대까지 충분히 노릴 수 있는 상황 나오고 있고요. 좀 길게 본다 하면 이것도 좋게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오는 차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흐름 속에서 이제 밑바닥에서 어느 정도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패턴이기 때문에 이 위쪽 가격대까지 한번 노릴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이는 차트의 시작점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인베니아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올라왔기 때문에 뭐 여기서 손절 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여기서 잡으셔가지고 한번 노려보셔도 괜찮은 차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좋은 차트에서 좋은 흐름에서 기준에 맞게 대응을 하셔가지고 기다림의 매매를 통해서 좋은 타점이 오면 다시 한번 잡아보시고, 여기서 이제 뭐 손절가는 요건 밑에 이천사백 원 정도 잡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제 뭐 대응을 해보시면 괜찮지 않은 그런 차트를 만들까, 그런 차트를 만들어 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는 차트입니다. 그래서 뭐 이것도 이제 뭐 나중에 가면 뭐 앞에 말씀드렸던 뭐 에스피 시스템즈나 뭐 코이즈 이런 것처럼 상한가 또 막 갈 수도 있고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고점에서 진입하는 게 아니라 주요 타점 보여지는 이런 흐름 속에 있는 종목들 기준으로 잡으셔가지고 이런 흐름 속에서 올라가는 흐름들, 어, 수익 챙겨가는 그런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항상 본인의 매매에 대한 주요 타점들이랑 원칙과 기준 만들어 가시면서 그렇게 매매하시면서 편안하게 수익 가지, 가지, 가져가시는 그런 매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후원해 주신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